자, 현재 1대0으로 블랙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라만차에서 펼쳐진 튤립 선수와 서준 선수, 양 선수 입장이 드디어 완료가 됐고요. 종족 초이스, 자, 종족 초이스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 선수 준비됐나요? 갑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가시죠. 클랜 채팅은 없죠. 자, 클랜 채팅은 따로 없습니다. 리마스터이기 때문에 리마스터는 그런 걸 취급을 안 해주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자, 다시 한번 프로토스 테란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11시 진영이 튤립 선수고요. 자, 7시 진영이 서준 선수예요. 자, 클랜 채팅은, 그러니까 클랜 채팅이 클랜 채널에서는 할 수 있는데, 클랜 채팅, 저 친구가 말하는 클랜 채팅은 우리 PC 서버에서 했던 그런 클랜 채팅을 말했던 것 같아요. PC 서버에서는 또 클랜끼리 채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자, 그렇죠. 자, 일단 경기 시작됐습니다. 7시에 위찬 선수, 서준 선수고, 11시가 튤립 선수예요. PC 서버에는 뭐 전체 깃도 할 수 있었고, 개인 깃, 그리고 클랜 채팅, 자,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자, 그리고 꼬깔콘도 있었죠. 자, 비넷이라는, 자, 간부 역할을 할 수 있는 파란 글씨로 나오는, 그런 마크도 있었고요. 블리자드, 길드 마스터는 블리자드라는 마크를 또 갖고 있을 수 있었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pylon 이후에 게이트 올려주고 있는 튤립 선수. 자, 서준 선수는 서플라이를 짓고 있어요. 아, 글쎄요. 제가 뭐 오늘 이제 팀리그에 뭐 5시 것도 뭐 우리 카카이설이 진행을 해줬고, 6시 것도 카카이설이 진행을 해줬고, 7시 것도 카카이설이 진행을 해줬지만, 가장 바쁜 선수는 서준 선수 같아요. 예. 지금, 예, 뭐 오늘만 팀리그를 두 경기째 치르고 있는데 계속 PC방을 찾아다니고 있거든요. 예, 그만큼 뭐 PC방이 알맞은 곳에 없고, 예, 뭐 세팅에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이러면서 일단 어찌됐든 서플라이 이후에 barrack, 그리고 가스까지, 예, 지어주고 있는 서준 선수고요. 자, 게이트 이후에 가스 튤립 선수예요. 자, 또, 예, 뭐 자기 세팅을 완벽하게 PC방에서 맞출 수는 없지만 자기 세팅과 좀 비슷하게라도 되지 않는 그런 PC방에 간다라고 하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자, 서준 선수가 뭐 그러해서 이 세팅으로는 좀 운영을 할 수 없다라고 스스로 판단을 해서 뭐 전 경기도, 예, 전략적인 수를 던졌던 걸로 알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probe. 자, probe. 자, probe 허리 돌리기. 자, probe. 자, 그러나 일단은 probe 피가 훨씬 많이 깎였고요. 자, 이러면서 barrack 이후에 가스. 자, 두 개로 캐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는 자, 어떤 걸 과연 의미할지. 일단 probe 내쫓으면서 아직까지 두 개로 캐고 있거든요. 자, 전략적인 수를 쓸 수도 있고, 그러나 barracks에선 불이 들어와요. 자, 두 번째 supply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일단은 튤립 선수는, 이 선수는 코어 이후에 21 nexus, 그리고 아둔 이후에 페비터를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였거든요. 과연 오늘 경기 역시 그런 것들이, 자, 그런 build가 준비가 될 것인지 지켜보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가스 두 기로 캐고 있는 서준 선수. 자, factory 거의 완성 직전이고요. marine은 현재 계속해서 찍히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파워 FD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지금 21 nexus. 자, T1 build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하면, 유일한 약점은 아니죠. 자, T1 build를 맞춤으로 할 때 가장 좋은 두 가지는요, mine triple과 투탱 FD거든요. 자, 그렇죠. 이러면서 일단 two gate 올려주고 있고요. 자, mine triple은 robotics가 T1 build 자체가 늦는 build이기 때문에 좋고요. 투탱 FD는 사실 오히려 투팩이면 two gate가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6드라, 8드라까지는 나올 수가 있어서 시간 끌다 보면 투팩은 오히려 쉽게 막을 수 있다라는 프로토스 선수들의 얘기가 있지만 투탱 FD는 조금 애매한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6드라가 될랑말랑하는 그런 타이밍이라 사실 컨트롤 싸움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이거 probe 놓쳤거든요, 서준 선수. 그렇죠, 놓치면 안 되죠. 게다가 이거 지금 서준 선수가 튤립 선수의 지금 build를 다 봐서 이거 튤립 선수 조금 위험해질 수 있어요.
GZ오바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거 marine 계속 나오거든요. 자, 7마린, 8marine까지 이거 투탱 FD 맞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robotics 가는 튤립 선수고요. 서준 선수는 자, 투탱 FD가 맞습니다. 그냥 FD인가요? 8marine 그냥 파워 FD인가요? 이거 그냥 FD면 사실 dragoon, 근데 dragoon이 갈렸어요. 지금 한 개 한 개. 자, 이거 dragoon 관리 잘해야 되고요. dragoon이 이게 어찌됐든 4dragoon까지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다리에서 튤립 선수. 좋아요. 다리에서 저 marine이 몸빵을 해주면서 과연 자, 이거 지금 4드라라서 막기 쉽지, 뚫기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서준 선수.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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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점수 잘하고 있는데, 자, 그래도, 이거 근데 marine이 다 줄었고, 그래도, 자, 투드라, 투드라. 자, 투드라. 투드라 원탱 치열한 눈치 싸움. 자, 서준 선수 빼야죠. 자, 서준 선수가 빼야 되고요. 자, mine 왔어요. mine vulture 왔어요. mine이 온 게 아니고 vulture가 왔어요. 자, 이제 4드라기 때문에 빼야죠. 그렇죠. 이젠 빼야 돼요. 자, 택견, 택견! 택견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서준 선수, 파워 FD를 가봤습니다만은, 일단은 앞마당과 함께, 자, 이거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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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아우. 자, 이거 튤립 선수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자, 이거 다 빨피. 두기 빨피. 자, 이거 탱크 빨리 도망가야 돼요. 불이 나게 도망가야 돼요, 탱크. 아, 이거 탱크가 왜 싸우나요, 이거? 서준 선수! 탱크가 왜 싸우나요? 자, 이러면서 튤립 선수 지금 observatory까지 어느새 나왔고요. 이거 서준 선수 위기. 서준 선수 이거 대위기. 자, 이거 그래도 덴데니와 함께, 자, 덴데니로 이거 막고 있는 모습. 와, 이거 감싸기. 이야, 이거 빼야죠, 이제. 빼고 심시티 해야죠. 빼고 심시티. 빼고 심시티. 자, 근데 이거 피해자, 이거 자체가 피해가 너무 커요, 지금 서준 선수가. 자, 일단 그래도 시즈 모드가 됐기 때문에. 자, 그래도, 예. 이제는 빼야 되고, 이러면서 트리플 준비하는 튤립 선수. 게이트는 현재 3게이트까지 늘어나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 옵저버가 도착은 했거든요. 아직까지 one 탱크이기 때문에. 그러나 마인이 또 있어서 사실 튤립 선수도 그렇죠. 이런 식으로 수비 배치를 해야 돼요. 수비 배치를. 지금 vulture 끊어주는 플레이 너무 좋고요. 자, 이러면서 서준 선수는 자, two factory, two machine shop까지 돌려주면서, 아무래도 활성화가 좀 많이 늦었어요, 지금. 예. 일꾼도 일을 못했고 좀 잡히기도 했고 병력 자체가 많이 잡혀서, 이게 조금, 예, 이런 식으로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서, 이 서준 선수가 모든 걸 대비하는 동안 튤립 선수는 그냥 트리플을 째버렸거든요. 이렇게 되면 출발이 튤립 선수가 너무 좋아요. 예. 이렇게 되면 출발이 튤립 선수가 너무 좋고, 이러면서 two가스 파고 있고요. 이 two가스를 판다는 얘기는, 자, arbiter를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아둔을 빨리 줘줘요. 지금 가스가 800까지 올라가는데 튤립 선수, 자, 가스가 지금 800까지 올라가는데 지금 아무런 테크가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자, 일단 게이트만 5개까지. 서준 선수는 현재 two factory 유지하고 있고요. 자, 지금 가스가 1000까지 넘어가요. 이럴 거면 일단은 two가스를 팔 필요가 없거든요. 튤립 선수, 그렇죠. 자, 일단 pylon 위주로 짓고 있고. 자, 이러면서 트리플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포지와 함께 probe, 그렇죠. 옮겨주는 플레이 좋고요. 자, 서준 선수 이러면서 3 팩토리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이러면서 마린으로 시야 밝혀놓고 지금 탱크 꾸준히 모아주고 있거든요, 서준 선수. 자, 터렛까지 지어주는 모습이고.
자, 과연 여기서 서준 선수는 어떤 판단을 할 것인지, 자, 팩토리를 올려주면서 차근차근 트리플을 먹어줄 것인지, 자, 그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튤립 선수 아직까지 지금 테크적인 부분은 안 보여요. 포지가 먼저 올라갔고, 자, 셔틀이 오거든요. 이거 셔틀이 온다라는 거 한번 뚫겠다라는 얘기인데, 이거 미리 자리 잡고 있어야 돼요, 서준 선수. 자, 이거 좀 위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셔틀의 의미는 좀 커요. 그러나 지금 탱크 숫자가 많기 때문에, 자, 와, 일단 그래도 터렛 안쪽으로 빠지는 모습 좋고요. 이거 dragoon 점사해야 돼요. dragoon 점사. 그렇죠. 야, 이거 서준 선수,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자, 이거 탱크 다 잡히나요? 자, 탱크가 다 잡히나요? dragoon 숫자가 많았거든요. 자, 탱크 두 기 남았고요. 자, 한 기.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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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역대박까지는 아니었고요. 자, 이거 탱크도 다 잃고 dragoon도 다 잃는 분위기. 이러면은 튤립 선수가 좋죠. 게다가 탱크가 다 잡히고 dragoon은 남았어요. 아, 이러면은, 예, 튤립 선수 트리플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훨씬, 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현재 게이트 5게이트, 그리고 테크를 빨리 올려줘야죠. 그렇죠. 예, 아둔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아둔과 Stargate가 올라가요. 자, 그러면서 서준 선수는 이렇게 되면은 팩토리를 일단 6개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일단 6개까지 올려주고, 자, 천천히 트리플을 가져가야 됩니다. 서준 선수 지금부터 타이밍 잡을 생각, 나갈 생각 1도 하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 팩토리를 6개까지 늘려서 병력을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나 내 앞마당에서 꿈쩍도 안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 병력을 모아준 상태에서 지금 먹어줘야 되거든요. 자, 이러면서 Stargate 그리고 Templar Archive까지 올려주면서, 자, 추가적으로 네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고 있는 튤립 선수. 자, 일단은, 예, 전진대 dragoon 다 죽었고, armory에서 현재 공업은 돌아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요, 문제가 뭐냐면, 자, 병력이 어느 정도 쌓여서 트리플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을 때쯤에 본진이 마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준 선수는요, 사실 이 이후에 200 한방 싸움보다도 지금 당장 프로토스를 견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3벌처로 어떠한 견제를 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스를 큰 그림 그리게 내비둬 놓고 네 번째 멀티를 좀 빨리 먹는 게 좋거든요, 사실. 근데 어려워요. 테란이 네 번째 멀티를 먹는 순간 프로토스가 올멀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도 힘든데, 어찌됐든 지금 상황에서 트리플을 먹고 짜낸 200으로서의 승리는, 제 생각에는 그거는 그림이 좀 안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자, 네 번째 멀티까지를 생각을 하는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서준 선수는. 그리고 프로토스가 한두 번, 뭐 리콜 실수라든지 그러니까 리콜이 왔을 때 깔끔하게 막는다라든지 아니면 뭐 stasis를 걸고 프로토스가 호기롭게 들이댔는데 테란이 다 녹인다든지 이런 한두 번, 이런 싸움에서의 한두 번 200 싸움에서의 승리를 거둠으로써 조금씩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거든요. 자, 근데 일단은 아비터 테크가 완성이 됐어요, 현재. 그렇죠. 예, 뭐, 그러니까 유일하게 테란이 할 만한 수는 토스가 테크가 느리다라는 얘기예요. 토스가 테크가 느리다라는 얘기고, 근데 자, 그 테크가 느리다는 점 가지고만으로 테란도 괜찮다라고 말하기에는 사실, 이 네 번째 멀티가, 근데 이 네 번째 멀티 활성화가 좀 많이 늦는다라는 게 아쉽기는 해요. 지금 튤립 선수. 이거 만약에 다리 쪽으로 들어가서 이게 만약에 꼬라박이 된다라면요, 이게 무리수가 된다라면요. 자, 서준 선수 vulture 빨리 와야죠. Vulture 빨리 와야 돼요. 이거 어떻게든 막아내야 돼요. 자기 병력 살리면서 막아내면 기회 와요, 서준 선수. 자, 일단은, 자, 이 zealot 녹이면 탱크 숫자가 있기 때문에, 자, 근데 vulture가, 자, 이거 dragoon 녹여낼 수 있나요? 자, 탱크도 와야죠. 이 시즈 모드한 탱크. 이거 지금, 추가 병력이 없어요, 서준 선수. 이게 지금 다리 쪽으로 프로토스가 들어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9시가 깨진다면 미래가 없어지는 거죠. 예. 서준 선수 조금 속도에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플레이보다도 여기 9시 심시티를 하고 9시를 막는 데 치중을 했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서준 선수한테 지금 가장 필요했던 건, 물론 엄청나게 불리했어요. 엄청나게 불리했지만 그래도 따라가려면 가장 필요했던 건 안정화였어요. 안정화. 자신의 멀티를 안정화시키고 병력을 안정화시키고 자리를 잡고 마인을 심고 이런 식으로 심시티를 해놓고, 하지만 조금의 좀 늦었던 심시티가 이런 상황을 좀 만들지 않았나. 자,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는 사실 정말 많이 힘들어졌죠. 팩토리가 8개까지 늘어났습니다만 지금 본진이 거의 마르고 있는 상황이라 8개가 다 돌아갈 수는 없고요. 자, 지금 command도 바로 못 올라갔죠 또? 근데 이거 지금 네 번째 멀티를 계속해서 견제하는 거, 이거 캐논 깨지면 probe 다 잡혀요. 튤립 선수도. 지금도 많이 유리하긴 합니다만, 6시에 올라가고 있군요. 자, 이거 튤립 선수?
아, 물론, 예, 이거 다 잡혀도 유리해요. 다 잡혀도. 자, 이제 아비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유리한 거 맞아요. 유리한 거 맞는데, 자, 괜히 테란이 따라올 수 있을 만한 건덕지를 줘서는 안 돼요. 튤립 선수도. 자, 일단은 이러면서 서준 선수 지금 최선을 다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 아직까지 포기는 안 했어요. 서준 선수도. 희망을 갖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인구수 차이는 현재 100 차이 나거든요. 자, 이거 이기려면 200 뭉치기 리콜에서 마인에 다 터져야 이길 듯. 그렇죠. 예. 그것도 사실, 예, 틀린 말씀은 아닌데, 예. 그렇다. 제가, 예, 해설이기 때문에 저는, 예, 우리 서준 선수에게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준 선수 지금부터, 예, 6시에 심시티, 그렇죠. 마인과 함께 심시티를 해놓고 탱크 라인을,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다리 쪽으로 최대한 잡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쭉 따라가면 되거든요. 자, 그러나 일단 <laughs> 튤립 선수가 4멀티, 5멀티가 완성이 됐고, 아, 근데 튤립 선수가 정말 유리한데 불안불안해요. 예. 이게 만약에요. 자, 만약에 9시 심시티가 됐고요. 이 dropship이 방금 probe를 다 잡는 그 상황이, 9시를 막는 상황에서 나왔다라면요. 이거 진짜, 예, 상황 애매해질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튤립 선수는 유리할 때 튤립 선수도 좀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괜히 불안불안하게 테란에게 기회를 줄 필요가 없거든요. 자, 일단은, 예, 일단은 첫 번째 아비터 마나 130까지 차고 있는 모습. 이 얘기는 튤립 선수도 리콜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리콜 한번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지금 본진에 아무것도 없어요, 서준 선수. 본진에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서준 선수. 대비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지금 일단은 옵저버 퍼뜨리면서 지금 아비터의 마나 확인했을 거거든요, 튤립 선수. 자, 이 와중에 지금 vulture가 계속해서 부지런히 마인 심으러 다니고 있고요. 아, 근데 지금 서준 선수는 리콜에 대한 불안함을 지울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냥 토스가 만약에 1시에 dropship이 떨어졌는데 probe 잡힌다. 에라 열받으니까 모르겠다. 본진 리콜 가야지 해도 끝나요. 그러니까 끝난다기보다 엄청난 피해가 지금 들이닥칠 수 있어요, 서준 선수 입장에서는. 튤립 선수도 근데 이 병력이 지금 정지하면 안 되거든요. 자, 이거 자, 튤립 선수 돈이 좀 많이 쌓이고 있는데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까지는.
튤립 선수의 움직임이 조금, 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서준 선수 지금 6시 돌리고 있는 모습. 자, 이러면서 서준 선수는 어떻게든 추가 command를 지으면서 최대한 지금 버팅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버텨야 돼요. 자, Arbiter 가요. 자, 이게 지금 6시로 갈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지금 6시로 가는 순간 6시에도 지금 대비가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병력이 떨어지는 순간 피해요. 게다가 떨어지면 또 Arbiter 리콜 한 방 더 나올 수 있고 stasis까지. 자, 이거 지금 옵저버로 대비가 안 돼 있는 거를, 예, 봤으면 빨리 가야 되는데 리콜을. 자, 리콜 가요. 와, 6시를 통해서 본진으로. 자, 6시를 통해서 본진으로 가는 모습. 이거 시즈 다 풀어야죠, 서준 선수. 목숨 걸고 막아야 돼요, 지금. 아, 리콜! 앞마당이 떨어졌는데요. 자, 이러면서 본진에 2단 리콜. 본진에 2단 리콜. 리콜! 아, 이거는, 네, 세기가 되는 느낌인데요. 서준 선수 이거 막아낼 수 있나요? 이 탱크 아까 시즈를 풀었어야 되거든요, 서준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이 경기도 블랙팀이 잡아가는 분위기인데요. 자, 이게 뭐 병력 돌아와서 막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사실 이 병력을 다 지금 상황에서 다 죽여도 이거는 프로토스가 이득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러면서 3시까지 가져가고 있는 튤립 선수. 게다가 지금 자원 5천이에요. 5천, 3천이고 게이트 숫자 자, 4개, 7개, 11개고요. 자, 이러면서 6시까지 리콜이 떨어졌고요. 와, 지금 이거 무슨 리콜이 한 번에 세 군데에서 떨어졌거든요. 이건 마치 저그가 프로토스에서 세 군데 lurker drop을 하는 것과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럼 5시까지 멀티를 피고 있고요. 아, 지금 서준 선수 돈이 두 자리로 떨어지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6시까지 깨졌고요. 아, 이렇게 되면 서준 선수 더 이상 미래가 조금 없지 않나. 인구수 지금 60가량으로 떨어졌고요. 야, 튤립 선수 정말 테란전은 명품이네요, 이 선수. 예, 상황을 뭐 병력 움직임 이런 거 뭐 세세한 거를 다 따지기보다 전체적인 그림과 뭐 이런 것들을 정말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초중반에 굉장히 잘 만들어 놓는 선수거든요, 이 선수. 야, 테란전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팀리그 내에서.
자, 이러면서 서준 선수 지금 끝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죠. 9시 가져가면서. 그러나, 지금 자원 상황이 너무 열악하고, 예. 인구수가 현재 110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이건 튤립 선수가 지금부터 그냥 드래그 어택만 해도, 예. 자, 드래그 어택만 해도 사실 그레이팀 입장에서는 어려워질 수 있고요. 서준 선수 입장에서는요, 예, 지금 튤립 선수 가요. 자신도 알거든요. 이거 그냥 가서 어택만 하면 자기가 이긴다라는 걸, 예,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2대0으로 블랙팀이 앞서 나가나요? 자, 이렇게 되면 포그바 형님께서 일단은 잠시 미소를 지으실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경기 GG 나오면서 블랙팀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